야, 이거는
시간 나면 나중에 콜라보 캐릭터들 테마곡 들어보시면 캐릭터성 이해가 좋을 겁니다.
콜라보 캐릭터 테마곡이 있다고요? 아니 이럴 수가. 노래도 부르고 애니메이션도 만들었는데 제기랄 메인 스토리는 왜 더빙이 없어? 아, 메인 스토리가 그만큼 길구나. 아, 명방은 매년마다 음악회를 할 정도로 음악을 뽑는다고요? 아니 음악을 참 좋아하는 친구들이네. 이스마엘과 콜라보된 스카디를 처음 봤을 때 복장이 아주 바람직하군. <laughs> 굉장히 좀 책임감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좀 야무진 그런 캐릭터가 좀 보였거든요? 그러면서 테마곡을 한번 들어봤는데 테마곡을 봤을 때는 뭔가 웅장해. <laughs> 어라? 내가 생각한 이미지랑 전혀 아닐 것 같은데? 오피셜 헌터스라는 애들이 시터를 상대로 모두에게 고향감을 심어주기 위한 그런 느낌인데, 이런 캐릭터성에 대해서 제일 잘 알기 위해서는 해당 캐릭터의 짤! 그거를 찾아서 딱 검색을 해보면은 이미지들의 그 상태가 <laughs> 아, 어떤 캐릭터인지 알겠구나. <laughs> 자, 그리고 링은 야, 이거 아니라 <laughs> 굉장히 좀 털털한 누님 같은 그런 스타일? 예. 자유분방하면서 표정부터가 굉장히 거기서 느껴지죠. 예. 자, 과연 테마곡도 그런 비슷한 느낌일지. 얘는 또 스카디랑 다르게 자기 이미지에 맞는 노래가 나왔는데요. 아, 역시 그 스카디 테마곡이 아니었나 보다. <laughs> 무협 느낌의 잔망스러운 느낌이 좀 섞인 보이는 그대로의 이미지구나. 캐릭터가 제대로 들어가 있는 테마곡이구나. 스카디가 왜 나무위키 없는지 알겠네. <laughs> 다음은 카라시. 그래, 너는 애니메이션에서 나왔으니까 나는 알고 있어. 그런가 그런 건가 는 안 나왔는데 초창기 스토리라서 그런가 박사랑 그렇게 친하진 않았어요. 과거 때문에 얘 그 박사랑 좀 대면대면한 사이가 됐는지 좀 알 것 같은데, 과연 어떤 느낌으로 캐릭터 테마곡이 나올 것인가? 테마곡을 켈시의 테마곡은 역시 애니메이션에서 대한 느낌과는 다르게 모험을 떠나는 <laughs> 그런 용사의 일대기를 그린 것 같은데요. 희망이 옅어지는 그런 순간이 있더라도 모든 이들을 위하여 나는 떠나겠다. 그냥 너가 용사해라. <laughs> 로도스 아일랜드의 초창기 멤버니까 뭐 띄워주는 거. 자, 그리고 모에나 이미지부터가 얘는 딱 그거야. 이제 뭐 왕국이나 뭐 다른 어떤 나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검 들고 건틀렛 끼고 있는 이것부터가 이미 고지식한 FM을 사랑할 것 같은 그런 기사단장이야. 하지만 그러면서도 아군한테는 굉장히 든든한, 아 이거 기사단장님 너무 고지식한데 그래도 전장에서 딱 만나는 순간 그냥 아 벌써부터 천군만마를 얻은 듯한 이미지인데, 과연 테마곡은 어떨 것인가? 역시 이미지 그대로.
<laughs> 고지식한 기사단장 같은 느낌으로 시작하지만 왜 현재는 바뀌지 않고 무의미한 전투가 반복되는가. 하지만 그럼에도 자신의 할 일은 해야 된다. 나는 이곳에서 계속해서 버텨내겠다. 그 두 가지의 의지가 계속해서 사이클을 도는 그런 거를 잘 형상화한 테마곡이었습니다.
멋있다.
그리고 얘는 왜 테마곡이 나무키에 없는지 알겠다. <laughs> 산 갈랐다고. 엄.